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우리나라 토종 아스파라거스라 불리는 이 밀나물 효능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이 밀나물은요, 이 백합과 여러해살이 풀로 한국, 일본, 중국 등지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주로 산과 들에서 서식하고요. 길이는 이에서 삼 미터까지 자라고요. 이 밀나무의 잎은요, 어긋나고요. 이 달걀 모양으로 끝부분이 뾰족합니다. 꽃은 암수 땅구름이며 오월에서 칠월에 노란빛을 띤 녹색으로 피고 열매는 장과로 둥글고 검은색으로 익습니다. 예, 봄철 어린 수는 수분이 풍부하고요. 이 생채로 먹어도 맛이 좋아요. 이 밀나무는 이 고혈압과 기가 허해서 몸이 붓는 부종에 좋다고 해요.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밀나물은 전국 각지의 야산이나 들에서 번식하고 약효 줄, 약효 부위는 줄기와 뿌리입니다.
음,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뿌리를 어렵게도 하나 했는데, 예, 이 뿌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뿌리가 이게 지금 밀나물 뿌리입니다.
네.
예.
네네. 밀나물의 생약명은 노룡수이고요. 밀나물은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덩굴풀로서 여름부터 가을까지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죠.
아, 그렇군요. 이렇게 어릴 때는 되게 맛있다 하더라고요.
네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덩굴이 아니고 어릴 때는 이렇게 좀 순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딱딱 끊으면 소리까지 아주 그냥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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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요런 식으로?
식감도 좋고. 예, 한번 위에, 위에 한번 끊어볼까요?
음, 네.
아, 지금은 이제 커져버렸네요. 뭐, 이게, 이게 되게 맛이 좋다고 해서 지금 기대를 좀 했었거든요.
네, 너무 컸나? 네. 어,
근데 아, 너무 커버렸네. 그 위에라도 하나, 입이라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네.
오, 부드러운데요?
음, 맛은, 맛은 어때요?
어, 씁니다.
<laughs> 예.
<laughs> 이게, 이게 아무래도 음, 어릴 때 먹어야 되는데 지금 커서 먹어서 쓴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맛있다 하더라고요. 이게 수분도 많고 식감도 좋고 참 맛있다는데.
예. 어, 네.
예, 예.
밀나물의 성질은 평온하며 맛은 달고 쓰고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으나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되고요. 일회 사용량은 줄기, 뿌리 모두 사에서 육 그램입니다.
음, 그래요. 많이 쓰진 않군요. 예.
네, 밀나물은 우미채, 밀, 먹나물, 오아리, 멜순, 맷순이라고도 합니다. 밀나물은 관상용이나 식용, 약용으로 이용되며 봄철 연한수는 나물로 먹거나 초간장에 무쳐 먹고 밀나물의 뿌리를 우미채라 하고 약재로 쓰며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밀나물은 주로 신경계 질환과 순환계 질환, 소화기 질환에 효험이 있습니다. 관련 질병으로는 여성의 골반 내에 생긴 급성염증과 뼛속 골수에 생기는 감염성 질환, 날씨가 나쁠 때나 환절기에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 신경에 가해지는 어떤 자극으로 인해 몸이 쑤시고 아픈 증상, 두통, 몸의 영양을 보충하고 우리 몸의 기와 혈, 음과 양의 부족을 치료하며 뼈마디가 아프고 저리며 마비감이 있고 심하면 붓고 팔다리에 운동장애가 나타나는 증상, 설사, 소화불량, 타박상, 습기를 받아서 뼈마디가 저리고 아픈 증상, 피를 잘 돌게 하는 것과 어지럼증 등이 있습니다.
어, 밀나물은 이 각, 각종 통증과 예, 몸의 기운을 올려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네. 네네네.
이게 나물로 말하기에는 나물로도 좀 쓰지만 아, 좋은 약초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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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보감에서는 밀나물의 말린 뿌리를 물에 달여서 먹으면 근육을 펴주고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며 피로회복과 기운을 돋는 데 효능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한방에서는 밀나물의 뿌리를 우미채라 하며 기가 부족해서 몸이 붓는 증상을 치료하고 근육과 관절의 통증, 사지마비, 폐결핵의 약재로 쓰고, 민간에서는 뼛속 골수에 생기는 감염성 질환인 골수염에 밀나물의 줄기나 뿌리 육 그램을 일 회분으로 달여서 하루 세 번에 여러 날 먹습니다. 하루 세 번 먹고 여러 날 드신다는 거죠.
음. 아, 좀, 좀, 뭐 며칠 먹어야 되군요. 예.
예, 오늘은 산나물의 왕이며 관절과 근육의 통증, 골수염에 좋다고 하는 밀나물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밀나물은 고혈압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고혈압이란 최고혈압이 백사십이 넘거나 최저혈압이 구십 이상일 때를 말합니다. 고혈압은 관상동맥 질환과 뇌졸중, 심부전증 등 우리 몸 전체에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키며 고혈압을 가지고 있는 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합니다. 밀나물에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압을 내려주며 우리 몸속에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주고 피를 깨끗하게 해주어 혈압을 안정시켜주며 고혈압 합병증의 하나인 반신마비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밀나물에는 글리코시드 성분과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들 성분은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몸속의 독소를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서 밀나물 뿌리를 달여서 마시면 반신불수가 풀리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며 고혈압에 의한 사지마비 증상에 도움이 됩니다.
음, 고혈압이 참 좋네요, 얘가. 예, 예, 혈압을, 혈압을 낮춰준가 봐요, 얘가.
그렇죠. 네네네네네.
뿌리가 꼭 그 옛날에 보면 으아리 뿌리같이 이렇게 지금 이게 뜯다가 이게 좀 이게 떠졌잖아요.
네.
이게 너무 깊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이게 상당히 얘를 먹었는데,
네. 걱정하지 마세요. 줄기를 쓰셔도 돼요.
아, 그렇군요. 줄기를 쓰면 되군요.
네, 네.
예, 예, 예.
뿌리는 힘들어요. 줄기를 쓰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힘들어요.
<laughs> 네. 또한 밀나물은 관절통과 근육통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관절통은 뼈와 뼈를 연결하는 부위의 통증을 말하며 근육통은 근육에 생기는 통증입니다. 밀나물에는 안트키라논 성분이 들어있어서 관절의 근육, 관절과 근육의 통증이나 염증을 없애주어 무릎이나 다리, 손목, 손가락, 허리, 목 등의 관절, 목 등의 관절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증상을 개선해 주는 데 도움이 되고, 관절이 붓고 통증이 오거나 갑자기 근육통이 생겨서 통증이 올 때는 밀나물 뿌리를 달여서 드시면 통증이 없어진다 합니다.
어, 그래요. 모든 부위의 통증을 아주 잡아주네. 각종 통증이랑, 각종 통증을 하면 맞겠네요.
네네네.
와.
그냥, 그냥 팔, 목, 다리, 뭐 손목 가지고 그냥.
예, 어디 아프면 무조건 이게, 예, 밀나물인데요, 이제.
네. <laughs> 네.
<laughs> 예.
또한 밀나물은 기가 허해지고 몸이 붓는 부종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밀나물은 비장과 폐장, 신장의 기능이 떨어져 몸속에서 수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노폐물이 몸 밖으로 잘 나가지 못해 몸이 붓는 부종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증상을 기허부종이라고 하며, 기허부종의 증상에는 붓기가 있으면서 피로감을 많이 느끼거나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많이 힘들고 붓는 현상이 아침에 특히 심해서 주먹을 쥐기 힘들고 반지가 들어가지 않거나 평소 손발이 차갑고 저린 느낌을 자주 느끼며 가슴이 답답한 느낌을 자주 느끼고 얼굴색이 창백하고 입술에 핏기가 적으며 말을 많이 하면 기운이 빠지고 평소 어지럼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가쁘며 평소 추위를 많이 타는 것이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증상이 세 개 이상이면 기허부종을 의심해 봐야 하고요.
밀나물에는 글리코시드 성분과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밀나물을 주기적으로 꾸준히 드시면 신장의 기능을 개선해주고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주며 소변을 잘 나가게 해주고 기가 허해서 오는 부종, 즉 기어부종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저는 그 증상 한 열 가지 정도 되는데 어떻게도 한 네 가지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여기에 그 증상 몇 가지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보통 우리도 그, 그렇게 아프지는 않은데 그 뭐 이 자고 났을 때 손이 이렇게 땡땡 부어가지고 주먹이 잘 안 쥐어질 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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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 현상은 좀 일반인한테도 많이 나타나는 현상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면 이 기어부종을 의심해 봐야 한다 합니다.
음, 예, 예.
자, 그리고 밀나물은 만성 기관지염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기관지는 사람의 호흡을 하는데 필요한 기관으로 이러한 기관지가 나빠지면 기침이나 가래, 천식 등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밀나물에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에 좋은 성분으로 기관지계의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만성호흡기 질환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기관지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만성기관지염에는 밀나물 뿌리를 달여서 꾸준히 주기적으로 드시면 만성기관지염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음, 그래요. 우리가 뭐 보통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하고 기관지 쪽으로 제일 먼저 오죠.
그렇죠.
네,
이외에도 밀나물은 골수염과 두통, 타박상에도 좋은 효능이 있으며 열이 나거나 기침 증상은 물론이고 염증성 질염이나 방광염, 림프의 염증에도 사용합니다.
네, 예.
자, 이런 밀나물 사용 방법입니다. 밀나물은 사월에서 유월쯤 잎이 열리기 전에 어린 순을 채취한 후 데쳐서 나물로 먹고 술이나 효소로 만들어 먹습니다. 밀나물 효소는 밀나물을 채취해서 잘 손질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일정한 크기로 썰어 설탕과 밀나물을 일 대 일의 비율로 섞어 용기에 넣어 내용물이 뜨지 않게 해서 그늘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일 년간 숙성시킨 후 건더기는 걸러내고 일 년 더 숙성시킨 후 밀나물 발효액 삼 회 물 칠 회 비율로 섞어서 공복에 백 밀리리터씩 드시면 되고요. 밀나물 주, 술입니다.
아, 술, 예, 좋죠. 예.
네, 밀나물 뿌리와 줄기 백오십 그램 또는 말린 밀나물 뿌리나 줄기 백 그램을 소주 일 점 팔 리터에 넣고 서늘한 곳에서 사, 오 개월 정도 숙성시킨 후 하루 두세 잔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시면 됩니다.
음, 많이 마시지는 않군요.
네.
예.
또한 몸이 붓는 부종이나 관절의 통증, 골수염과 사지마비, 두통, 타박상에는 밀나물의 뿌리와 줄기 육에서 십이 그램을 달여서 마시거나 술에 담가 먹으며, 결핵성 골수염에는 밀나물 뿌리나 줄기 사에서 육 그램을 일 회 기준으로 달여서 하루 두세 번, 일주일 정도 드시면 됩니다.
네, 예.
어렵진 않죠?
네, 먹는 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네, 자, 이런 밀나물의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밀나물은 아직까지 부작용에 대한 보고는 없다고 하지만 체질에 따라 두통이나 속쓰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치유가 되는 대로 중단해야 됩니다.
음, 그래요.
네.
밀나무는 우리 보면 그 여름에 봄철에 아주 그냥 아주 그 뭐 아주 맛있는 그 나물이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저도 꼭 먹고 싶었는데, 아, 지금 너무 너무 커버렸네요.
늦었어요.
이쪽에 지금 부분적으로 있습니다.
네.
이쪽에 밀나물이.
네.
예. 근데 좀 오늘 찍기가 좀 옹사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예, 비탈길 해가지고, 어, 좀 그렇습니다.
비탈집니다. 네.
여기도 지금 이것도 밀나물이잖아요. 지금 여기 위도.
네, 맞어요.
예, 좀 나도 좀 좋은 데 나면 좋은데, 아, 되게 지금 땀이 좀 납니다. 예. 자, 이상 밀나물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욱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